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공압기호 다섯 번째 실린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린더는 이제 선형 운동으로 유체 에너지를 전달하는 액추에이터로, 이제 간략하게 이제 구조를 살펴보면 일단 그 유압 실린더의 그 외형이 되겠고, 이제 내부 구조를 보면 이제 이쪽 바깥 부분이 이제 실린더라고 하게 되고, 이 그 축처럼 생긴 것을 이제 로드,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을 이제 피스톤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어떤 유체가 이제 이러한 식으로 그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유체 압력 에너지에 의해서 이제 실린더가, 실린더가 아니고 이제 이 피스톤이 이제 이쪽 방향으로 이제 선형, 즉 이제 직선 방향으로 이제 운동을 하게 되고, 따라서 이제 그러한 운동에 의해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또 에너지를 전달, 전달을 하는 이제 역할을 하는 액추에이터가 이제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보시는 이러한 기호가 이제 실린더를 나타내는 이제 기호가 되겠고, 실린더는 크게는 이제 그 단동 실린더와 이제 복동 실린더로 나눠지게 되는데, 일단 단동과 복동을 나누는 기준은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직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유체가 들어오는 입구나 이제 출구가 되, 되겠는데, 이러한 유체가 들어오는 부분이 이제 두 군데가 되면, 즉 이러한 그 피스톤을 기준으로 이제 두 군데가 되면 복동이 되게 되고, 이제 한쪽에만 있으면 이제 단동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러한 단동 실린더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 경우는 어떤 이제 우리가 중력이라든지 그 외부 힘에 의해서 이제 피스톤이 이제 그 기환을, 기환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이러한 식으로 이제 스프링이 내부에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이제 스프링의 힘으로 이제 피스톤이 기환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복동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이쪽이 만약 입구가 되면 이쪽이 출구가 될 것이고, 또한 이쪽이 입구가 되면 이쪽이 출구가 되어서 이제 양쪽으로 그 유체 에너지에 의해서 피스톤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외부에서 따로 어떤 힘을 가할 필요는 없고, 하지만 이제 스프링이 이제 장착이 된 경우는 이제 복동도 이제 스프링이 장착된 경우는 있겠습니다.
먼저 단동 실린더에 대한 그 기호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단동 실린더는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압출형의 그 어떤 그 실린더 타입이 있을 수 있고, 이제 세 번째 그림은 이제 telescope 실린더라고 해서 그 어떤 행정 거리를 이제 짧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어떤 다단의 로드가 이제 장착이 되어진 실린더를 이제 telescopic 그 실린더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이러한 기호는 이제 상세 기호로 나타내면 어떤 그 피스톤의 형상과 로드의 형상을 조금 더 입체, 그 입체적이 아니라 그 조금 더 이제 이러한 면적을 가지게끔 기호로 나타내고, 또한 이러한 식으로 이제 그, 그 유체가 들어오는 부분과 이제 나가는 부분을 이러한 그 동력 기호를 사용을 해서 이 경우는 이제 공압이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공기압 그리고 어떤 공기를 압출을 하기 때문에 압출형, 그리고 로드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편로드형의 그 단동 실린더 기호가 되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간략하게 기호로 나타내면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한쪽만 그 유체가 들어온다라고 해서 이제 이러한 식으로 간략 기호로 나타낼 수 있으며, 또한 이러한 그 공기가, 공, 공기 같은 경우는 이제 대기 중으로 배기가 되게 되고, 이제 유압은 이제 드레인으로 이제 오일이, 오일이 이제 귀환을 하게 되겠습니다. 복동 실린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동 실린더는 이제 단동 실린더와 다르게 이제 여러 가지 또 그 타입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압출형의 이러한 타입이 있을 수 있고, 또한 이러한 압출형의 이제 로드가 두 개인 그 양 로드형이 있을 수 있고, 그 이 실린더는 이제 차동 실린더라, 우리말로는 이제 차동 실린더라고 하게 되고, 이제 차동 실린더는 어떤 유효 면적의 차이로 작동이 되는 이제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telescopic 실린더도 이제 마찬가지로 복동에도 이러한 식으로 이제 telescopic 실린더가 있을 수 있고, 이제 복동 실린더에는 이제 그 쿠션 부치 실린더라고 해서 이제 이쪽 부분에 그 이러한 식으로 이제 쿠션이 그 설치가 그 장착이 되어진 실린더가 있, 실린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러한 cushioning 실린더 같은 경우는 그 충격을 이제 완화하는 역할을 하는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쿠션이 양쪽으로 이제 자, 그, 그 장착이 되어진 경우가 되겠고, 이러한 가변 기구가 있으면 어떤 조정형의 그 양단 쿠션 부치 복동 실린더가 되겠습니다. 그 밖에도 이러한 그, 그 plunger가 혹은 이제 램이 설, 그 램이 이제 피스톤, 피스톤이 아니고 이제 로드 역할을 대신하는, 즉 이제 앞에 이제 피스톤이 없고 이제 로드가 이런 식으로 이제 피스톤의 크기만큼 큰 그 경우의 실린더를 이제 램형 실린더 혹은 이제 플랜저형 실린더라고 하게 되고, 이제 이러한 식으로 어떤 다이어프램이 그 설치가 된 이제 다이어프램형 실린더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플랜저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plunger형이라고 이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